자, 낚시 도구로 하는 것이 낚시의 시작이다. 피싱기어아이템 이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 분위기 보십시오. 어이구, 이거 예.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이거 완전 라이브 분위기 있는데 <laughs> 2022년 생활낚시 박람회에 왔습니다. 아, 왔고 네, 2일차입니다.
2일차죠, 2일차.
오늘 토요일인데 한 8,000명 정도 들어와 계신 것 같습니다. 이제 어제 라이브 방송하고 오늘 좀 이제 어떤 특별한 아이템이 있는가 싶어서 이렇게 둘러봤는데 안타깝게도 큰 메이커 회사들이 안 오는 바람에 특별한 게 없어요. 우리가 좋아하는 장비죠. 기본적으로 낚싯대를 좀 한번 올라온 김에 하나 이렇게 살펴봤으면 했었는데 아쉽게도 없습니다. 없어서 그럼 그냥 가느냐? 비행기 타고 왔는데 안 되죠. 아, 그간에 한 번도 못했던 회사의 줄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 싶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이렇게 진열되어 있으니까 말 그대로 떡상이 딱 이렇게 차려져 있어요. 이렇게 딱 이렇게 밥상이 차려져 있기 때문에 회사의 제품 진열되어 있는 거를 하나씩 하나씩 이번에 처음으로 제가 좀 디테일하게 어떤 특징이 있는지 뭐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는 시간으로 이번 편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최고 이쪽에 있는 게 신제품입니다. 예, 이게 신제품인데 이름이 히시입니다.
이름 뭔가요?
<laughs> 이게 히라마사입니다. 히라마사 슈퍼스트롱 히라마사 암부시라는 모델인데 본래 이제 투명한 줄입니다. 이 줄이 투명한 줄에 염색을 한 거예요. 어떤 색깔? 푸른색과 검은색이 보이죠? 이 두 가지 색깔을 염색을 한 겁니다. 염색을 해가지고 훨씬 더 투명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시인성을 좀 개선을 시켰죠. 그리고 줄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레이드는 원래 이제 나일론 줄도 그레이드가 한 5가지 그레이드가 있어요. 이렇게 1등, 2등, 3등, 4등, 5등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4등, <laughs> 4등. 이거보다 조금 밑에 있는 줄이 하나 있고, 이제 이거보다 조금 괜찮은 줄이 세 가지 정도 있는 그 정도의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선상 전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제 부실이 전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줄 길이가 기본적으로 200m, 300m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선상에서 해야 되니까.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300m 많이 감아 쓰거든요. 그렇게 준비한 것이고, 기본적인 나일론의 성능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평균 정도 되는. 그리고 가격 자체가 좀 저렴합니다. 이 제품 자체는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나온 제품입니다. 히라마사 제품입니다. 선상 전용.
옆에는 아, 자랑스럽다.
아, 옆에 자, 앞면이 있죠. 앞면이.
예, 이 뭐 낚시 유튜브 중에 본인 굿즈가 있는 유튜버가 얼마나 될까요?
아우, 이거 자, 엄청 많겠죠. 저게 몰라서 그렇겠지. <laughs> 그런데 이제 저는 뭐 본 적이 없기 때문에 피싱기어 아이템 굿즈인데 조금 신경을 많이 썼죠. 이제 칼라가 완전히 다르죠.
이야, 예 뭐.
얘는 칼라가 두 가지, 얘는 네 가지나 들어갔어요. 아주 그 칼라가 화려하죠. 이렇게 칼라가 화려하면 시인성이 이렇게 훨씬 더 좋아지죠. 이렇게 통으로 같은 흰색이 그냥 움직일 때는 구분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색깔이 빨간색, 파란색, 까만색이 딱 움직인다 생각해 보세요. 눈이 확 띄겠죠. 전유동할 때 굉장히 유리한 줄이 됩니다. 자, 이 줄 같은 경우에는 실제 라인 그 등급이 최상 레벨입니다.
오,
최상 레벨, 1등급 레벨인데, 1등급 레벨인데 굿즈기 때문에 염색을 3번 했어요. 3번. 염색 3번 해가서 가지고 있는 흰색하고 칼라를 총 4가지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가격을 25,000원 정도밖에 책정 안 했어요.
1등급인데 그 가격이 나오나요?
1등급인데 보통 1등급이면 가격이 3만원대로 다 올라갑니다. 왜 그러면 25,000원 했느냐? 굿즈잖아요. 굿즈.
아, 그렇지. 저 이게 좀 싸게 해주셔야.
아, 이거는 예, 굿즈고, 또 의미가 있는 게 이 25,000원 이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전부 치어방류기금으로 다 조성이 됩니다.
오.
그러니까 지금 이 제품은 물론 다른 제품도 일부 수익금을 일부 이제 환원을 하지만은 이 제품은 아예 대놓고 그냥 다 치어방류기금으로 돌린다는 이야기예요. 그런 의미로 25,000원 책정을 했어요. <laughs> 일각에서는 그럼 한 5만 원 했으면 좋겠다 <laughs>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냥 의견만 참고했습니다. 1등급 그레이드가 가지고 있는 게 뭐냐면 옆에도 같은 제품이에요. 사실은 베이스가 같은 베이스죠.
가공 조금 다른 거 말고는 같은 베이스입니다. 우리 지금 조무사의 트레이드 마크 제품이죠. 히트론 나노 플로트인데 걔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실제로는. 기본적으로 줄 자체가 물리적으로 이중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두 겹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안 쉽죠? 이게 안 쉬운 거예요, 실제로. 물리적으로 두 겹이 되어 있고, 거기 물리적으로 안에는 조금 유연한 거, 유연성. 그 다음 밖에 있는 거는 좀 하드한 거, 딱딱한 거. 폴리아미드가 가지고 있는 성질을 그렇게 두 가지를 결합시켜 놓은 거예요. 왜? 밖에 있는 딱딱한 거, 그 밖에 있는 스크래치를 좀 견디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안에 있는 부드러운 거는 줄 자체가 좀 부드럽게 만든 거예요. 그 두 가지를 결합시켜 놓은 거예요. 줄 자체가 조금 부드러우면서 이렇게 강하기가 좀 쉽지가 않거든요. 두 가지 어떤 그런 것들이 상대적인 그 어떤 성능이라는 거죠. 그 두 가지 성능이 공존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근데 이 제품, 이 원사가 그걸 실현시킨 제품이에요. 뭐로 가지고? 물리적으로 두 겹을 가지고 만든 거예요. 거기에다가 색깔 네 가지 집어넣고 멀티 코팅 집어넣은 거예요. 사실은 회사의 제품 <laughs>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구매를 하시면 그냥 좋은 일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요 목줄도 있어요. 오늘 안 가지고 왔는데 목줄, 원줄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그 옆에 있는 이 제품이 사실은 이제 회사가 이렇게 이제 먹고 살고 <laughs> 이렇게 이제 박람회도 나오고 피싱기어 아이템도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그 근원을 만들어준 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나온 지가 벌써 10년도 넘었을 겁니다. 아마. 정말 이름대로 히트를 쳤죠. 이름 히트론입니다. 히트론. 이 줄도 이중입니다. 이중. 줄 자체가 물리적으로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 밖에는 좀 딱딱한 그 나일론, 그 다음 안에는 조금 유연한 나일론, 그걸 두 겹으로 이렇게 싼 거죠. 그래서 밖에 있는 그 외부에 있는 스크래치, 뭐 어떤 그런 것들에 이제 저항성을 좀 끌어올리고, 그것만 하면은 줄이 뻣뻣해서 못 써요. 이렇게. 이제 안에는 조금 유연한 어떤 그 폴리아미드를 넣어가지고 이제 그 두 가지를 결합시켰던 거예요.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고급 1등급 레벨의 원사입니다. 거기에 이제 색깔이 좀 다르죠. 이거는 지금 구자하고 살구색입니다. 이렇게. 아우, 평행거사 잘 해놨어. 요런 느낌. 1.65부터 이제 5까지 나오는데, 150m 라인업도 있고, all 200m 라인업도 있고. 자, 150m 라인업은 3호까지는 1.65부터 3호까지는 150m 라인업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all 200m 라인업이 하나 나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복잡합니다. <laughs> 조무사라는 회사 이름체를 그대로 사용했던 게 이제 한동안 오다가 히트론을 만들어서 어느 정도 대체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출시한 브랜드가 바로 테라카입니다.
이름이. 테라카라는 이름으로 이제 라인업을 따로 이렇게 이제 좀 분리시켜 나가는 어떤 그런 어떤 제품인데, 이 테라카는 앞에 제품들하고는 좀 다르게 라인이 안에 공기 구멍이 있어요. 이게 이제 요게 이제 어떤 핵심 기술입니다. 공기가, 공기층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공기의 터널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네요. 여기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터널이죠. 이렇게. 그래서 원래 정확한 이름이 팔혈중공이라고 되어 있어요. 한문으로 보면 팔혈중공인데 그 혈이 혈관할 때 혈자입니다. 이 느낌이 마치 혈관처럼 보인다 이래가지고 그 혈관처럼 되어 있는 구멍이 8개가 뚫려 있다는 거죠. 이 제품이. 그렇게 했을 때 기존의 굿즈나 히트론 나노 플로트하고 그냥 뭐가 다르냐? 하나를 얻고 하나를 잃어요. 얘가 세상에 공짜 없잖아요. 공짜 없거든요. 자, 잃은 게 뭐냐면은 강력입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줄 자체가 단면이 이 공기 구멍만큼 적은 거예요. 그래 매듭을 딱 하게 되면 그만큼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단면만큼, 그 공기층만큼 강력을 손해를 봅니다. 대신에 얻은 건 뭐냐? 그러면 얻은 거는 이 공기층을 부력재로 사용합니다. 자, 부력재로 사용해서 줄이 조금 더 기존에 예를 들어서 히트론 나노 플로트나 피싱기어 아이템 굿즈보다 굿즈가 예를 들어서 5cm가 예를 들어서 뜬다면 얘는 뭐 6cm, 7cm 더 뜨는 거죠. 이렇게 좀 더 표면에서. 그래서 804 같은 경우에는 표층에서 한 5cm에서 10cm 가라앉습니다. 이 정도. 지금 이 제품 이제 나오지는 않았는데 1304라는 제품은 아예 표층에 완전히 붙어 있어요.
이야.
이렇게 뜨는 걸 얻는 거죠. 대신에 이제 강력을 잃어버리고. 자, 1304 같은 경우에는 뜨는 거를 더 얻고 강력을 더 잃어요. 거기에 이제 방향이 좀 다르죠. 특화시켜서 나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제품이 테라카 멀티플로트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여기도 또 이렇게 칼라를 집어넣었죠.
아, 이 예쁩니다.
예. 이렇게 칼라가 들어갑니다. 핑크와 옐로우 그리고 흰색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 흰색도 컬러지 않습니까? 예, 투명은 아니니까 그 세 가지 컬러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이제 시인성을 이제 끌어올린 거죠, 이 제품 자체. 실제 이제 중공사 같은 경우에는 테라카 멀티플로트나 옆에도 지금 8중공사인데, 중공사 같은 경우에는 라인이 조금 더 뜨거든요, 표층에. 표층이 뜨기 때문에 낚시를 할 때 유리한 게 뭐냐면은 이제 뭐 제로찌나 아주 저부력찌를 낚시를 할 때 이 채비 정렬되는 게 조금 더 수월합니다. 실제로. 왜 그러냐면은 표층에서 라인이 많이 가라앉으면 가라앉을수록 이걸 다 끌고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줄을. 그러면 이 찌가 저부력이기 때문에 채비 자체도 저부력 아니에요. 이걸 다 끌고 내려가 주지를 못한다는 거죠. 저항이 많이 걸릴수록. 그래서 이게 표층이 좀 떠 있으면 훨씬 더 이게 좀 수월하게 내려간다는 거죠. 이 채비가, 이 찌가 아주 저부력일 때 좀 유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동일한 조건인데 더 이렇게 멀리 던졌다고 치면 원투 낚시를 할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특히 지금 동해 같은 경우에는 원투 낚시, 찌낚시인데 좀 더 멀리 던져요. 자, 이럴 경우에는 더 영향을 받아요. 이렇게 줄이 만일에 이제 가라앉는다 이러면은 아예 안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동해 같은 경우에는 이 804도 잘 안 쓰고 1304를 많이 씁니다. 아예 표층에 떠 있으면 좋겠다. 왜? 안 내려가니까. 그러면 표층이 아예 떠 있으면은 그나마 조금 내려갑니다. 이렇게. 이제 그것 때문에 이런 그 테라카 멀티 float나 조무사 완전 float 같은 중공사 라인을 쓰는 겁니다. 자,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프릭스 자, 멀티 float는 그냥 일반적인 나일론 낚시줄입니다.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뭐라고 이야기해요? semi float. 그러니까 semi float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만들어지는 단어라고 보면 되거든요. 이 자체가 semi float, 일반적인 나일론, super strong, 뭐 다 뭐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그 제품들이 비중이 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실제 거의 다 똑같습니다. 미미한 차이기 때문에 거의 다 뭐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얘도 그래서 비중이 1.14 정도 나옵니다. 이 제품 특징은 아까 설명드렸던 히트론 나노 float처럼 얘도 이중입니다. 물리적으로 이중이에요. 그런데 이제 소재가 조금 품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그 밑에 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실제로. 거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또 염색을 했죠. 색을 또 집어넣었습니다. 시인성을 좀 끌어올리는. 예전의 모델들은 사실은 이런 그 컬러가 염색되어 있는 것들이 많이 없었는데, 최근에 그 시인성을 많이 이야기를 해서 이제 일이 더 <laughs> 많아졌어요. 염색을 두 번, 세 번 해야 되는 그런 모델입니다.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조무사 semi float가 기존에 이제 신기 semi float라는 제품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 제품도 지금 뭐 물론 판매가 되고 있는데 조금 저렴한 제품을 조금 출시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 굿즈처럼 좀 이렇게 시장에 좀 이렇게 어필할 수 있는 제품을 좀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놓은 게 조무사 semi float. 그래도 가격 대비했을 때 가격이 2만 원입니다. 저희들이 책정한 가격이. 가격 대비했을 때 절대 다른 라인한테 안 떨어집니다. 그게 뭐로 반영되냐면 매출하고 바로 반영이 돼요. 작년에 출시를 했을 때 지금까지 매출이 이렇게 보통 줄이 처음 나왔을 때 가파르게 올라가는 게 쉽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 또 특별한 줄이 없습니다. 고기 뭐 잘 무는 줄이 어디 있어요? 특별한 줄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완만하게 움직이는데 얘는 왜? 가격이 쌌기 때문에 그래요. 요 녀석이에요. 얘 이름이 조무사 semi float입니다.
오케이.
얘도 기본적인 우리 나일론이 가지고 있는 그 개념은 다 가지고 있고, 흔히 이야기하는 semi float. 가공이나 이런 것들이 위에 뭐 G80이나 G90처럼 조금 더 하드하게 혹은 조금 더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조금 줄여서 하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있지, 줄 자체는 3등급의 아주 우수한 품질을 보여주는 라인입니다. 제가 4등급이랬죠? 4등급입니다. 얘는 그냥 일반적인 나일론인데 얘가 4등급.
그럼 소나타급이라고 봐야 되네.
예, 소나타급입니다. 그리고 같은 소나타급이 요 하나 더 있죠. 쟤는 선상용이고 얘가 이제 찌낚시용으로 가장 저가형 15,000원 가격이. 이름도 이제 필드를 다 휘어잡아라 해가지고 필드 마스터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아직까지 마스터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모델이 하나 있습니다. 얘는 이제 그냥 일반적인 세미라인 나일론 낚싯줄의 네 번째 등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그 보급형.
네, 보급형입니다.
예, 자, 소나타급.
네, 소나타급입니다. 요 밑에 완전히 이제 500m짜리 있죠. 우리 덕용 모델이 흔히 이야기하는 최고 이제 밑에 레벨입니다.
아반떼급.
예, 걔는 뭐 아반떼급인데 안 들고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갈 수 있는 게 이제 카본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카본도, 카본 제가 일부러 세 가지를 가져온 거 세 가지를 지금 열심히 팔고 있는데, 카본 같은 경우도 이제 그레이드가 기본적으로 5가지 그레이드 정도가 있습니다. 여기는 1대장, 2대장, 3대장을 들고 왔어요, 제가. 그 밑에 있는 아예 이제 저가형 모델들은 안 들고 왔습니다. 가장 이제 괜찮은 낚싯줄이 지금 이제 그 원사가 들어갔던 모델이 테라카 플로로카본입니다. 아까 테라카 멀티플로트하고 이제 같은 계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 나일론, 아주 카본의 이 원사가, 자, 물리적으로, 제가 물리적으로는 단어를 자꾸 쓰는데 이 말 말고는 <laughs> 표현할 길이 없어서 그런데, 진짜 얘는 이제 세 겹이에요. 아까 나일론은 두 겹이라고 했죠. 카본은 세 겹 들어갑니다. 최고 안쪽은 최고 부드러운 거, 그 다음 중간, 밖에는 최고 딱딱한 거. 최고 밖에 딱딱한 거는 이제 내마모성 극대화시킨 거예요. 밖에 이제 거치니까 거기에 저항성을 이렇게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제 만든 거예요. 그렇게 세 겹으로 만든 거예요. 자, 그 원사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 이렇게 테라카 플로로카본입니다. 가격이 2만냥입니다. 50m. 가장 많은 그 신뢰도를 가지고 데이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판매를 해봤을 때 가장 높은 점수가 나오는 그런 모델입니다. 자, 우리 정우이도 왔습니다. 정우이. 아이고, 정훈아. 저도 정우인데. <laughs> 자, 그 다음 모델이, 자, 저쪽에서 팔고 있는 거 들고 왔죠. 쇼크리더입니다.
자, 카본 아까 이야기했던 테라카 후로로 카본이 세 겹이라고 이야기했죠. 진짜 3중입니다. 자, 이 모델은 2중입니다. 그러면 조금 더 떨어지겠죠. 약간 어떤 성능이. 그러니까 세 겹이면 기술적으로 조금 더 어렵겠죠. 그걸 두 겹 정도로 해서 가격도 조금 낮춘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안에 이제 수지 자체가 안에 거는 나일론은 똑같습니다. 조금 부드러운 거. 밖에 거는 내마모성을 좀 끌어올린 거, 좀 강하게 되는 거, 이런 것들 위주로 해가지고 두 겹을 만들거든요. 그 제품이 들어가 있는 모델 쇼크리드입니다. 쇼크리드 이름이, 정확하게 이름이 two layer 시스템입니다. 자, 마지막 카본, 히트론 후로로 카본입니다. 블루 라벨. 히트론 제품군들이 이거는 그 줄 색깔이 아닙니다. 히트론 후로로 카본 레드 라벨, 히트론 후로로 카본 그레이 라벨, 히트론 후로로 카본 블루 라벨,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오거든요. 라인업이 원사가 다 달라요. 다 다릅니다. 그 히트론 후로로 카본 그 레드 라벨은 지금 이제 아예 제품이 없어가지고 제가 설명 못 드리는데, 걔는 원사 자체가 아예 다른 회사 겁니다. 아예 다른 회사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하면 바로 이야기하면 바로 알 수 있는 그 회사의 원사를 저희들이 수입해서 만든 거고, 얘는 이제 그 라인업 이름 중에서 최고 밑에 있는 거, 카본 중에서도 최고 조금 밑에 있는 네 번째 그레이드 들어갑니다. 이게 3 레이어가 1, 2 레이어가 2, 그 다음 세 번째 다른 거 있고 얘가 네 번째입니다. 이 모델이 그 원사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가격도 15,000원 합니다. 히트론 후로로 카본 블루 라벨. 이 P를 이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 쪽에 P를 이야기를 해보겠는데, 사실 이제 P를 부를 때 우리 뭐라고 부릅니까? P. P라고 잘 안 하죠? 사장님 합사 주세요. 이런. 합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은, 이제 정확하게 좀 표현을 하려면, 뭐 다른 것도 합사를 시킬 수 있는 게 있어요. 다른 어떤 소재들도. 그래서 P 합사 주세요라고 이야기하는 게 나아요. P 합사 주세요. P. 이렇게. 첫 번째가 X4 우라칸입니다. 이게 X가 무슨 뜻이냐면 braid 개념이 많아요. 곱하기. 그게 X예요, 실제로. 근데 실제로 곱하기라고 보시면 돼요. 네 가닥을 꼬았다 이런 뜻이 여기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다른 제품도 실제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면, 아, X4와 네 가닥을 꼬았다. X6, 여섯 가닥을 꼬았다. X8, 여덟 가닥을 꼬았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X4니까 네 가닥을 꼬은 그런 제품입니다. 지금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업으로 만든 이유는 용도 자체가 캐스팅하는 용도, 이렇게 캐스팅이라고 던지는 용도가 아니에요. 내리는 용도예요.
선상에서 뭐 오징어 낚시, 문어 낚시, 침선 낚시, 라이트 지깅 이런 거는 캐스팅을 하지 않거든요. 그때 쓰는 용도로 만든 줄이에요. 그거 뭐 캐스팅 못해요? <laughs> 할 수는 있는데 캐스팅을 했을 때 사합이기 때문에 줄이 이렇게 가지고 있는 우둘두둘한 그 느낌이 로드에 전달될 수 있어요. 1번. 그 다음에 그 우둘두둘한 느낌이 저항, 그 우둘두둘한 부분이 저항이 돼 가지고 비거리가 8합사보다는 떨어집니다. 8합사하고 비교했을 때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4합사를 가지고 못하느냐? 조금 더 세게 던지면 됩니다. <laughs> 자, 그런 개념. 그런 개념이고, 그런 낚시를 할 때 쓸 수 있는 제품이 엑스포 우라칸 P 합사입니다. 엑스포 우라칸 같은 경우에 좀 보급형입니다. 가격이 25,000원입니다. 라인은 150m의 커터 25,000원. 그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야! 10,000원짜리도 있는데 뭐가 그리 비싸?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 그 제품 저희들 모르습니다. 사실은 모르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야기를 할 수는 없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이 P가 100%입니다. 네 가닥 다 100% P 라인을 다 썼습니다. 다른 제품은 어떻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 가격을 맞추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희들은 네 가닥을 다 했을 때 10,000원이나 15,000원으로는 맞추기가 조금 곤란합니다. 여튼 150m에 25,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름이 멀티 스페드입니다. 멀티 스페드. 왜 멀티냐? 얘도 멀티 1이 들어가면 이제 짜잔 여기 있죠? 이 칼라 때문에 그런 겁니다. 칼라 5가지 들어가 있어요. 얘는 진정한 멀티죠. 좋게 표현하면 멀티고 안 좋게 표현하면 정신이 없는 거예요. <laughs> 이게 저희들 회사의 P 라인업 중에서는 최상입니다. 최상이고, 지금 아까 설명했던 엑스포 우라칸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 레벨입니다. 실제로 그 다음 레벨인데 4합이기 때문에 뭐 규정을 하자면은 8합짜리 어떤 제품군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요 밑에. 그거 다음으로 3등이 들어가고, 이 제품 라인업을 해가 8합 만든 게 넘버 2, 얘가 8합인데 최고 좋은 거 넘버 1이 됩니다. 자, 얘도 이제 100% 8가닥을 전부 다 P 라인 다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과론적으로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150m 커트가 4만원, 뭐 200m 가지고 64,000원. 이제 최근에 이제 P 라인을 많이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와, 너무 비싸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00% P 최상의 라인업으로 해가지고 꼬고 가공하고 했을 때 4만원이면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닙니다. 일본의 실제 라인업 중에서 이 최고급 라인들이 금액이 10만원 넘어가는 것도 제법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면 실제 이제 P 라인 같은 경우에 같은 호수인데 이렇게 같은 호수가 이렇게 있어도 두께 차이가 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두꺼운 줄을 braid를 했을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같은 8가닥을 했을 때. 그런데 줄 자체가 braid 기술이라고 꼬는 기술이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엉성하게 꼬은다든지, 그리고 엉성하게 꼬은 것을 코팅을 해가지고 좀 이렇게 잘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그걸 못했다든지라면은 줄이 조금 두껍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그리고 아까 사합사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드렸으니까 팔합사를 다시 이야기를 드리면은 이 팔합사 같은 경우에는 던지는 용도입니다. 캐스팅 용도라는 거죠. 왜? 줄을 8가닥을 꼬았기 때문에 사합사보다는 훨씬 더 원형에 가까운 줄의 어떤 단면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던졌을 때, 캐스팅을 했을 때 가이드 저항이 확실히 떨어집니다. 사그락거리는 소리도 좀 줄어들고 좀 더 멀리 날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 저항이 줄어들기 때문에 거기에 조금 더 유리하고 거기에 조금 특화된 낚시에 쓸 수 있다는 거죠. 거기에 이제 에깅이라든지, 에깅 많이 하죠. 그래서 보통 팔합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에깅이 가장 많이 쓰입니다. 무늬오징어 낚시죠. 물론 이 줄도 이렇게 밑에 하는 모든 낚시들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요즘 뭐 이야기하는 한치, 뭐 쭈꾸미하고 오징어, 실제 데이터를 제가 본 적은 없는데 들은 이야기입니다. 실제 섬유 쪽에 계신 분은 들은 이야기인데 사합사보다 팔합사가 같은 동일한 규격 굵기면 약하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참고를 하십시오. 제가 뒤에 기계 사면 한번 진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이름 자체가 좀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프릭스가 원래 여러 가지 뜻이 있거든요. 영어는 본래 여러 가지 뜻이 있거든요. 그렇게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그 밑에 보면 또라이 이런 <laughs> 뜻이 하나 있어요. <laughs> 또라이. 또라이. 저는 이제 거기에 미치광이라는 뜻을 하나 봤는데 미친놈처럼 한번 시장에 뛰어들어 가지고 한번 뒤져서 보자 그런 의미로 만들었던 건데 300m 카본입니다. 이게 300m. 그럼 300m 카본의 전통이 있죠. 일본의 베이직 FC라는 그 모델이 아마 오랫동안 나왔을 겁니다. 그게 걔를 한번 까보자 해가지고 만들었던 제품이 프릭스 플루로카본 300입니다. 얘가 모델이. 이것도 뭐 나온 지가 좀 된 것 같은데 아주 많이 팔렸습니다. 그리고 아주 많은 손해를 회사에 끼쳤죠. <laughs> 적자가 엄청 났었습니다. 특히 들고 있는 사무줄 이렇게 찾으면 아주 그냥 소화가 잘 안 되는, 이게 가장 그 손해가 많이 났던 호수입니다. 대신에 얻은 거라고는 프릭스가 이렇게 이제 생활낚시 박람회 이런 데 오면요, 프릭스를 알고 조무사를 모르는 그런 기이한 <laughs> 현상이 생기는 <laughs> 그런 광고는 제대로 된 그런 라인이 프릭스 플루로카본 300입니다.
제 제품을 제가 설명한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 예, 처음인 것 같아요. 그거를 참 저는 안 하려고 이리 도망가고 <laughs> 저리 도망가고 있었는데 오늘 딱 걸려가지고 제가 우리 제품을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품이 이렇게 그레이드도 이렇게 다르고 가격도 그래서 다르고 안에 성질이 다르죠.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들이 이렇게 많이 다릅니다. 소재도 다르고 이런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잘 고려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고, 다음 그 낚싯줄을 선택을 하실 때 당연히 조무사줄을 <laughs> 선택하시면 좋겠지만 다른 줄을 선택하시더라도 오늘 있던 어떤 설명이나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뭐 그런 바람입니다. 이상 피싱기어아이템 이번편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